봄비가 주말 내내 내리더니 오늘은 비가 그쳐 넘나 화창한 날씨를 보여주고 있네요. 비가 미세먼지를 모두 쓸어내려 그런지 공기도 좋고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 이런 날은 뚜따를 해야 하는데요. 뚜따는 뚜껑을 따다 라는 뜻으로 지붕이 열리는 컨버터블 승용차를 가지고 계신 분들께는 정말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지붕이 열리는 컨버터블 승용차를 가지고 있어도 차량 통행이 뜸한 지방, 국도에서나 지붕을 오픈하고 다니는 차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컨버터블 승용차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부쩍 늘어났고 인식도 많이 바뀌어 시내에서도 오늘처럼 날씨가 좋은 날이면 지붕을 열고 기분을 내는 차를 종종 목격합니다. BMW에서는 두 가지 모델의 컨버터블이 있지만 그중 G4의 경우 로드스터 혹은 스파이더로 불리는 스포츠카 기반의 차량이고 승용차 기반의 차량은 4 시리즈 컨버터블이 있습니다. BMW 420i 컨버터블 M스포츠 LCI 차량 가격 7,500만원, 여기서 차팀장의 쿨한 할인가 760만원을 덜어내어 만든 최종 차량 가격 6,740만원입니다. BMW 420i 컨버터블 M스포츠 프로 LCI 차량 가격 7,920만원, 여기서 차팀장의 쿨한 할인가 790만원을 덜어내어 만든 최종 차량 가격 7,130만원입니다. 차량 구매를 문의하시거나 다른 모델의 할인가가 궁금하신 분은 영상 하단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차비서와 차팀장이 안내하는 BMW 컨버터블의 따끈한 할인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